안녕하세요. 실전 스캘핑입니다. 제가 어제 이제 스캘핑할 종목을 안 드렸어요. 예. 왜냐하면은 오늘 아침에 할 종목이 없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종목이 전날 상한가 이렇게 한 5종목이 나왔는데 제가 분석을 해본 결과 제대로 된 게 없었어요. 그래서 다 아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매매가 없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매를 안 하는 게 맞죠. 예, 오늘 매매 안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그래도 좀 눈여겨봤던 게 셀비온, 그나마 셀비온 거래량이 일단 좀 받쳐주죠. 예, 전일 거래량 1800만 주. 그래서 그래도 안 들어갔을 거예요, 사실상. 근데 정확하게 좀 이건데 셀비온 이거 보세요. 이게 지금 3일밖에 안 됐어요. 이게 뭐 분석이 가능하지가 않잖아요. 이런 종목은 탈락입니다. 이거 가지고 단타를 치는 건 아니에요, 사실. 예, 스캘핑 하는 거 아니고 어떻게 이게 죽어버릴 수 있지 올라갈지 모르는 거잖아요. 지금 이거는 뭐가 분석이 안 되잖아요, 차트 보고. 그래서 이거는 하는 게 아닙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근데 이제 제가 이거를 보고는 있었는데 거래량이 세다 보니까, 근데 이제 맥점이 좀 정확하게 나왔어요, 맥점이. 그래서 제가 이걸 가지고 좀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보조 지표는 저는 이제 slow stochastic 지표 추가해서 이걸 사용하고요. 이거를 이제 적용을 하면은 밑에 이렇게 차트 밑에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게 생기는 거예요. 이게 이거 찍어보면 STO 1에 25, 2에 6, 3에 6 이렇게 설정을 하는 겁니다. 과거에는 이게 이제 토요일도 매매를 했어요. 주식 매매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 6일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토요일도 매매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6으로 설정을 해둔 건데 지금은 이제 5일이죠. 그래서 5로 바꿔도 되긴 하는데 기존에 하던 방식이 저는 이제 편해서 6으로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준값은 이제 과열권은 90, 침체권은 10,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세요. 그러면 과열권을 터치를 하면 이게 빨간색으로 가고 침체권 10 이하로 가면은 이제 파란색으로 바뀌겠죠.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기준선도 이렇게 90, 10, 이제 50일 중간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확인을 하면 이렇게 세팅이 됩니다. 지금 보세요. 90 넘었더니 빨간색이 됐죠. 10 아래로 내려가니까 침체권 파란색이 됐죠. 이렇게 세팅이 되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 종목을 가지고 과학적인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아무 종목이나 가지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거 셀비온도 사실 하는 거 아니에요. 그 예를 드리는, 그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엄선한 종목을 하는데 아무 종목이나 해서는 안 되고 보통은 이제 그냥 이 자리에서 날아가 버릴, 그러니까 이 종목 아닌데 바닥에서 위에가 천장이 뚫려 있는, 예, 그런 종목으로 제가 엄선을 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령 실수로 여러분들이 높은 곳에서 잡거나 뇌동매매에서 욕심 막 불나방처럼 이런 데서 막 따라 들어가죠. 이런 데서 잡아도 걱정이 없다. 왜? 다시 올라가니까. 예, 그런 종목. 위가 아예 뚫려 있는 거예요. 이게 스윙으로 봐도 되죠. 예, 길게 보면. 그런 종목을 제가 엄선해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차트를 보기보다는 처음에는 지표만 보시는 거예요. 예, 지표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10 이하로 떨어진 파란색 왔죠? 그럼 여기서 매수하는 거예요. 여기서 매수. 그리고 기다려요. 언제까지? 매도 시점을 이제 90으로 설정해 놨잖아요. 90 빨간색 왔죠? 그럼 여기서 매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여기 아니에요. 여기에요. 여기. 제가 이거 계속 보고 있었다 했죠? 여기서 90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일단 수익이 났죠? 네, 수익이 나고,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또 내려왔죠. 또 여기서 사서 90 여긴가요? 맞는지 안 왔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아마 확실한 건 여기죠. 그래서 여기 또 그리고 여기서 매수해서 지금 여기서 매도죠. 본전건이네요. 90을 안 왔으니까요. 여기 온 게 없잖아요. 당일 이제 장 마감했으니까 그냥 마감하고 그냥 손절이든 뭐든 그냥 그냥 끝내는 거죠, 여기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 된다. 예. 그래서 이거를 하시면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지금 스캘핑인데 1분봉 가지고 하는 거예요. 제가 1분봉이면은 사실 단타와 스캘핑의 중간이에요. 스캘핑은 초단타, 틱 이걸로 매매를 하는 거고, 이거는 이제 분봉이기 때문에 딱 그 중간인데 이게 좀 깁니다. 스캘핑보다는 매매가 길죠. 길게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스캘핑보다는. 그래서 이걸 하시게 되면은 좋은 점은, 여러분들이 혹시 전업에 관심이 있거나 혹은 이제 스캘핑에 좀 관심이 있다, 단타하고 싶다, 주식 좀 공부 좀 하고 싶다, 차트 좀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실력이 늘어요. 계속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시다 보면, 제 종목 가지고 하시다 보면, 과학적인 자리에서 매수 매도 매도 하다 보면 이게 더 올라갈지가 보여버리고 더 떨어질지가 더 보여버려요. 예, 이게 동물적인 감각도 생겨버리고 이런. 그리고 또 이제 나중에 올릴 건데 호가창 보는 법도 뭐 배우시게 될 거고, 예, 그런 식으로 알게 돼요. 그리고 나는 진짜 주식에 관심 없는데 나 이거 안 배워도 돼, 뭐 상관은 없지만 보세요. 우리가 하는 짓이 항상 뭐죠? 우리가 하는 행동이 불나방이죠. 불나방. 이거 올라간다. 아, 눈이 뒤집혀 버리죠. 따라 들어갑니다. 그래서 죽어버리죠. 그래서 손실 나고 계좌 시퍼렇게 물들어버리고 멍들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제 매매를 가르쳐드린 대로 하면 어떻게 되냐? 침체권에서 하잖아요. 침체권. 그러니까 주식은 아래에서 사서 올라가면 파는 겁니다. 올라가면. 근데 지금 반대로 하고 있잖아요. 떨어지면은 팔고 있고, 올라가면 사서, 떨어지면은 손절을 하고, 또 오른다 하고 또 샀다가 또 아 떨어진다, 또 떨어질 것 같은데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겠어. 무서워서 또 손절하고 시퍼렇게 계좌가 멍들어 버려요. 그러니까 그것도 예방이 가능하죠. 예. 이 정도만 해도 많이 이득이죠, 여러분들한테는. 그러니까 제 종목을 받아서 이렇게 연습을 좀 해보실 분들은 문자를 주세요. 예, 숫자 1을 보내주세요. 저한테 이 위에 번호로. 그러면 제가 종목을 엄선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식으로 연습을 하면은 이제 기가 막힌 수익률이 만들어집니다. 꾸준히 하다 보면은 또 종목 선정도 스스로 하셔서 스켈핑 매매도 하실 거고요. 그리고 이제 잘 하시게 되는 거죠. 매매를. 자신감이 붙는 거죠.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말씀드렸고, 오늘 한 4번 매매가 있었죠. 여기서 사서 여기서 여기라고 했죠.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그리고 두 번, 두 번, 두 번, 그리고 세 번, 세 번, 세 번. 그래서 두 번 먹고 한 번은 본전이죠. 예, 손실이거나 본전. 예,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가는 겁니다. 근데 이 종목은 아니죠, 사실. 아닌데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지켜보다 보니까 맥점이 정확했고, 그래서 좀 들어갔던 거예요. 장난을 친 거예요, 제가 소위 말해서. 그래서 사실 이 종목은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예, 그건 알고 계시고요. 이제 중요한 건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제 관점을 말씀드릴게요. 지금 3번 매매했는데 이거는 이제 기본적인 매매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좀 수준이 올라서 이제 제 관점이 되시면은 어떻게 보시냐면, 지표고 뭐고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차트 보고 들어가요. 차트. 자, 시작합니다. 여기서 한번 떨어져주고 한번 굴리고 두 번 굴렸죠. 그럼 여기에요. 여기가 맥점이에요. 여기. 근데 봤더니 죽죠. 그럼 기다려요. 예. 어디까지 떨어진지 봐야 되는 거예요. 또 여기서 산 그리죠. 그럼 여기에요. 여기. 근데 여기 이렇게 그려주면, 근데 이게 또 죽죠. 그럼 또 기다려요. 어디까지 죽는지 보는 거예요. 또 여기 산 그리죠. 여기 또 죽어요. 그럴 줄 알았더니, 근데 이제 여기서 산을 그렸는데, 자, 여기서 맥점이 나왔죠. 정확하게 나왔죠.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가 제가 보는 관점이에요. 여기가 맥점이에요. 여기서 매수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매수해서 짧게 먹고 나와야죠. 한 이 정도? 네, 이 정도에서 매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여기서 매도를 했습니다. 한 1% 안 될 거예요. 한 0.7%, 1%, 1%라고 하죠. 1% 먹었습니다. 여기서. 네, 여기서 한번 먹었어요. 그리고 나서 또 여기 나오죠. 맥점이. 여기 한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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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번 떨어져 주고, 한번 굴리고 두 번 굴리면 들어가라. 그래서 산 그려주고, 여기죠, 여기. 예, 여기서 들어가야 된다. 예, 여기가 맥점이잖아요. 근데 저는 여기 안 들어가요, 원래. 여기 맥점이 나왔는데, 제 관점에서도 맥점이 나왔는데 여기 안 들어갑니다. 왜냐면은 세력이 여기서 팔아먹고 나오고 또 여기서 또 올려쳤잖아요. 두 번 올려쳤어요. 그럼 여기 상당히 부담스러운 자리다. 여기서 한번 쉬어줘라. 예, 그럼 여기서 한번 떨어질 것이다. 예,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제 종목이 특징이 이제 쌍봉인데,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쌍봉인데 지금 쌍봉 나와줬죠. 이렇게. 예, 이렇게 나와줬는데, 여기 나와줬는데 가끔씩, 정말 가끔씩 쌍봉이 안 나와주고 죽어버리는 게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다행히 올라와 줬지만 잘못 들어가면은 그날은 손실인 거죠. 네. 그래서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저는 여기는 안 들어갑니다. 이 자리는 안 들어가요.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왜 들어갔어요? 이 자리 안 들어가지 말라 했는데 분명. 예. 왜 들어갔죠? 왜 들어갔을까요? 자, 지금 이거 1분봉입니다. 지금 이거는 3분봉이에요. 3분봉은 3분마다 봉이 하나씩 만들어지는 거예요. 1분봉은 1분마다 만들어진 거고, 자, 이제 이거는 5분봉.
5분마다 봉이 하나씩 만들어져요. 마찬가지 10분, 15분, 30분, 45분, 60 이게 다 합쳐지는 거예요. 이게 하면은 이게 풀리는 거고. 그래서 3분봉을 봤어요. 3분봉을 봤는데 지금 맥점이 너무 명확했어요. 3분봉은 한 번 떨어져주고 한 번 굴리고 두 번 굴렸죠. 그리고 산 그려주고 여기죠. 여기죠. 여기, 여기. 3분봉이 명확하게 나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들어간 거예요. 보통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안 들어가고 죽어버리면 여기서 3분봉 맥점이 나와요. 여기서. 예, 제가 이걸 노리고 들어가는 건데, 근데 여기서는 지금 여기서 이상하게 여기서 3분봉 맥점이 나왔어요. 여기서 3분봉 맥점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들어가면 하죠. 정확히 나왔잖아요. 그래서 3분봉하고 5분봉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이건 단타입니다. 단타는 보통 3분봉하고 5분봉 좀 더 길게 가요. 1분봉으로 우리가 하고 있지만 1분봉보다 길게 가져간다. 그래서 3분봉, 5분봉, 지금 이거 5분봉 한번 볼까요? 5분봉도 나왔죠? 이거 맥점 나왔잖아요. 나왔죠? 약하게 나왔어요. 약하게. 그래서 이 3분봉하고 5분봉은 단타기 때문에 좀 더 길고 그리고 상승이 큽니다. 네, 상승이 크다. 상승이 크다. 그러면은 1분봉 다시 한 번 돌아가서 여기서 들어간 거죠. 제가 여기서 들어간 거죠. 근데 상승이 크다는 말은 뭐냐면 1분봉보단 클 거 아니에요. 예, 3분봉 아무래도 길다 보니까 제가 아까 여기서 조금만 먹고 나왔죠. 첫 번째로 이게 1분봉 보고 들어갔기 때문에 짧게 먹고 나온 거예요. 여기서 그냥 죽어버려요. 1분봉은. 그러니까 짧게 먹고 나와야 돼요. 이게 스캘핑이에요. 근데 3분봉, 5분봉은 단타기 때문에 지금 보시다시피 큰 상승을 보여준다. 최소 어디까지? 저는 여기를 봅니다. 여기를 뛰어넘는다. 이 산 그린 거를, 이 산을 그렸잖아요. 크게 이 산을 그렸잖아요. 이 산 그린 거를 뛰어넘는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저는 당연히 여기 26,000원 자리는 넘어간다. 26,300원은 넘어갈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한 이쯤에 팔았나? 예, 한 이쯤에 팔았을 거예요. 이쯤에 팔았을 거예요. 그래서 한 5% 수익 났습니다. 여기서 한 4.5%인가? 예, 났어요. 이거 인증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 올라가 버렸죠. 더 올라가 버렸고 이렇게 크게 상승을 했어요. 더 올라가 버렸어요. 두 배는 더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팔고 나서 기분 좋게 수익 내고 보니까 여기서 한 번 더 나오죠. 여기서 한 번 더 나오죠. 여기서 들어갔는데 순간적으로 아차 싶었어요. 아차 싶었어요. 실수한 거죠. 왜 아차 싶었을까요? 왜 실수했을까요? 맥점은 정확했는데 왜 실수했을까요? 너무 높아요. 이게 보시면은 지금 여러분 제 관점을 말씀드리는 거지, 지금 초보자분들 여기서 사서 뭐 여기서 파시는 분들, 그분들은 지금은 이거를 볼 수 없는 단계입니다. 그래도 제 관점이 궁금하시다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야 또 그리고 실력이 쑥쑥 느니까요. 여러분들 실력이 크게 보면은 뭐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 예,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 아무튼 맥점이 나왔죠. 이렇게 맥점이 나왔는데 이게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 줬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떨어졌죠. 이 자리가, 이 위치가 너무 여기랑 비슷하지 않나요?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이 자리 아닙니까? 이 자리. 그렇죠? 이 자리도 많이 떨어졌다고 보이는데 그대로 죽어버리죠.
그거랑 비슷한 맥락입니다. 이해하시나요? 여기 너무 높아요. 이 구간이. 예, 좀 더 떨어져야 돼. 여기서 떨어져서 한 이 정도 와야 돼. 저는 그렇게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아차 싶어서 여기서 그냥 바로 팔아버렸습니다. 조금만 수익 내고 0.2% 수익 냈어요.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 바로 팔아버리고 나왔더니 실제로 제 예상처럼 죽어버렸어요. 더 떨어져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게 1분봉상으로는 맥점, 제 관점에서 맥점이 없었어요. 예, 맥점이 없고 여기서 올라가 버렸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게 그냥 손 빨고 그냥 지켜만 봤어요. 그냥. 예, 너무 아쉽죠. 이 수익이 아쉽죠. 여기서 조금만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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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이 정도, 한 산 그려주고 한 이 정도면은 내가 들어갈 텐데 이거 못 들어갔단 말이에요. 여기서. 왜냐? 여기서 보여준 게 없잖아요. 계속 이렇게 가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맥점이 없으니까 이걸 놓쳐버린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한번 더 3분봉을 볼게요. 단타 시점으로. 3분봉에서 보시면은 지금 아까 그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근데 정확하게 나왔죠. 맥점이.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여기서 산 그려주고 여기죠. 그럼 이거 먹고 나올 수 있었죠. 이게 제가 놓쳤던 거예요. 3분봉을 안 보고 있었기 때문에. 네, 1분봉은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쉽다 싶었어요. 그런데 저는 일단 말씀드릴 건데 여기서 더 갈 줄 알았어요. 여기서 잠깐 눌림목 주고 여기서 더 갈 줄 알았어요. 근데 죽어버렸죠. 어? 왜 죽지? 그래서 제 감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더 갈 줄 알았는데 왜 죽지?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3분봉을 부랴부랴 봤죠. 1분봉 보고 있다가 나중에 확인을 했죠. 3분봉 보고. 아, 이거 놓쳤구나. 이 상승을 놓쳤구나. 여기서 더 갈, 이게 휩소. 그러니까 휩소가 뭐냐면 속임수예요. 속임수. 세력이 속임수를 주고 눌림목을 주고 그냥 가버릴 줄 알았어요. 이거는 속임수다. 가버릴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만약 여기서 들어갔으면 계속 기다렸을 거예요. 예, 떨어지든 말든 어차피 올라갈 거다. 그래서 제 감입니다, 이거는. 근데 이게 죽어버렸어요. 어? 뭐지? 뭐 혼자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죠. 그러면은 3분봉에서 지금 아까 그 자리가 이 자리죠. 그리고 여기서 산이 아니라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더 갈 줄 알았는데 매도가 아니죠. 여기서 보유를 하고 더 갈 줄 알고 그냥 보유죠, 보유. 근데 여기서 죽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크게 보면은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이게 여기서 맥점이었는데 크게 보면은 이렇게 산으로도 볼 수 있죠. 여기. 근데 이게 3분봉은 좀 애매해요. 근데 이제 5분봉으로 보면은 정확하게 나왔죠. 지금 그리고 5분봉 다시 보겠습니다. 5분봉 보면은 이게 산이 명확하게 나왔잖아요. 그리고 여기 맥점 나왔잖아요. 치직거리잖아요. 한 번 떨어지고 한 번 굴리고 두 번 굴리면 들어가라. 산 그리고 여기죠. 5분봉 명확하게 나왔죠. 그래서 제가 여기 들어간 거예요. 여기서 매수했습니다. 한 번 더. 이거 5분봉 보고 매수를 한 거죠. 그러면 5분봉에서 매수했으면 5분봉 보고 매도를 하는 거예요. 똑같이. 3분봉 보고 매수했으면 3분봉 보고 매도를 하는 거고, 더 가든 말든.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매수를 했고 짧게 먹었어요. 여기서 매도했습니다. 여기서 1.3% 먹었나? 이것도 인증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매도를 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아까 기억나시나요? 산을 올라갈 것이다. 3분봉하고 5분봉은 단타기 때문에 상승이 크다. 전에 산은 올라갈 것이다. 여기를 뛰어넘을 것이다. 아까 설명드렸죠? 그럼 26,500원 이상인데 무조건. 왜 여기서 팔았을까요? 그리고 결국엔 또 올라가 버렸죠. 제가 일단 여기서 팔았던 이유는 이게 보였지만 겁이 났어요. 무슨 겁? 이 종목에 대한 겁. 일봉 보겠습니다. 이거 말씀드렸듯이 어제 제가 봤는데 이 종목은 매매할 종목이 아니에요. 이건 매매할 종목이 아닙니다. 뺐던 건데 제가 장난을 친 거죠. 예. 그래서 세력주는 맞는데 이게 제 그 기준에 부합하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뺐던 건데 그냥 맥점이 명확해서 한번 보여서 들어갔던 거고, 예. 잃든 말든 들어갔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안 했던 거죠. 확실한 것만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한테 장난을 쳤으니까. 그래서 저도 이게 겁이 나다 보니까 이런 사태가 벌어지니까 이걸 추천 안 했던 거예요. 이게 여기서 팔고 나갔던 거죠. 이게 죽어버릴까 봐. 또 시간도 한 12시 반이 넘어갔어요. 그래서 이게 부담스러운 자리였어요. 그래서 팔았는데 만약 이게 제 종목이었다면 여기까지 기다렸을 겁니다. 여기서 매도하고 나왔겠죠. 기다렸어요. 왜냐면 여기 넘는 건 당연하다. 산을 넘는 건 당연하다. 5분봉 이제 단타니까. 그래서 여기서 팔았던 거예요. 네, 이거 인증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들어갔던 게 그 이후에 이제 그 이후입니다. 1분봉이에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또 나오죠. 자, 여기 이렇게 떨어졌다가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다가 한 번 굴리고 두 번 굴리고 한 그려졌다가 여기죠. 여기가 맥점이죠. 그래서 맥점인데 여기서 저는 손절했습니다. 1% 손절했어요. 왜냐면은 이것도 데자뷰죠. 데자뷰. 아까처럼 여기죠. 여기 기억나시나요? 여기서 제가 설명드렸죠. 너무 높이 들어갔다. 너무 높이 들어갔다. 아차 싶었어요. 여기가 너무 너무 높이 들어갔다. 여기서 여기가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졌는데 그래서 너무 높다. 예, 그래서 더 죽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맞췄죠? 여기까지 떨어졌죠? 맞췄잖아요. 그런 식으로 여기서도 너무 높다. 여기가 지금 맥점이긴 한데 너무 높다. 그래서 여기서 죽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들어가자마자 한 1분 안 돼서 손절해버렸어요. 그냥 1% 손절. 그런데 이게 기다렸더니 올라가 버렸어요. 이게 지지를 해주더니 올라가 버렸어요. 기다렸으면 수익 났을 건데 제가 미리 겁먹고, 예, 손절을 해버렸던 거죠. 예, 그래서 1% 손절했습니다. 만약 이거까지 먹었으면은 제가 오전 5승을 했을 텐데 오전 4승 1패를 했어요. 오전 4승 1패. 예, 그래서 총 수익률은 5% 정도, 6% 수익이 났습니다. 5% 정도. 예. 그래서 여기서 또 이제 맥점이 또 나오죠. 여기 큰 산 그려주고 여기 아닙니까? 근데 지금 시간이 3시예요. 여기서 들어가는 건 말이 안 되죠. 예. 여기서 들어가는 건 말이 안 돼요. 올라갔더라도 출렁이면 어떡할 겁니까? 20분밖에 안 남았는데.
그러면 이제 손절하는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여기는 안 들어가는 자리가 맞고요. 맥점이 정확하더라도. 그래서 오늘 매매는 이제 오전 4승 1패, 그리고 총 수익률은 5에서 6% 사이입니다. 정확하게 제가 지금 집계를 안 해봤는데 5에서 6% 사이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다시 정리해드리면 제 관점을 지금 설명드렸고요. 이 종목은 사실은 하면 안 되는 거여서 불안한 종목이어서 제가 안 드렸던 건데 맥점이 너무 정확하게 나와서 한번 들어가서 장난을 쳤던 겁니다. 그래서 따라하진 마시고요. 이거는 예. 제 관점을 보고 공부는 하시되 예, 이상한 종목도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하실까봐 제가 걱정 노파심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제 종목을 받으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한번 주세요. 1번으로 1번 쳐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엄선을 해서 다음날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종목 가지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한다? 90에 사서, 10에 사서 90에 판다. 90에 판다. 이런 식으로. 예, 여기 또 왔죠? 또 여기서 이렇게 팔고 이런 식으로 또 여기 왔죠? 그리고 없죠? 여기서 팔고 이런 식으로 세 번 매매를 하는 거죠. 오늘 예를 들어서요. 제가 종목이 나가면. 그래서 그 연습하실 분들 혹은 이제 차트 공부 좀 하실 분들은 저한테 종목을 받으세요. 예, 제 종목이 곧 또 스윙이니까요. 또 공부도 되실 거고 여러분들은 돈 넣지 마시고 예, 한 주 가지고 계속 연습을 하세요. 어느 정도 자신감 생길 때까지. 예, 그 다음부터 돈을 넣어도 상관은 없잖아요. 돈 금방 벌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시고 또 종목 상담도 괜찮습니다. 상담도 제가 받을게요. 제가 종목 보내주시면 위에 번호로 종목도 보내주시면 제가 좀 봐서 괜찮은 거 많은 분들이 선정해 주시는 걸로 제가 선정을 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